근데 제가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송언석 원내대표의 의중도 그러한 것 같고 얘기가 나오는 거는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8월 내에는 하겠다라는 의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궁금했어요.
네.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전당대회는요, 한 45일 정도면은 치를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공고를 하고 한 15일 정도 이렇게 공고한 다음에
음.
네.
후보 등록한 다음에 한 달 정도 기간하고 전당대회 그 일산 킨텍스 같은 데서 다 당원들 모여서 하면은 뭐 충분히 물리적인 시간은 됩니다.
음.
예.
그래요.
7월 초에 뭐 전당대회를 공고하면 7월 15일까지 예를 들어서 후보를 받는다. 그러면 8월 15일이면 뽑을 수도 있습니다.
어.
지난해 딱 이맘때 제가 한동훈 전 대표 당대표 캠프의 공보단장을 했던 거예요.
음,
6월 19일에 지금도 기억하는데 제 와이프 생일이거든요.
어.
그날 한동훈 전 대표가 전화를 해갖고 자기가 이번에 당대표 선거에 나가기로 결심했다. 그러니까 이번에 잘할 수 있으니까 도와주시면 좋겠다.
음,
같이 한번 해보시자. 라고 해서 그러면 제가 뭐 도와드리도록 하겠다.
음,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으면 하겠다라고 했고 6월 23일이 일요일이었는데 아마 2시에 그 소통관에서 그 출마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음.
근데 지금 기억하기에 정확한 게 1시에 나경원 의원이 출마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는 이제 사람들이 크게 관심을 많이 안 가졌어요.
<laughs>
근데 소통관에 그 한동훈 전 대표 이제 지지자들이 엄청 많이 모여 있었어요. 한 300, 400명 모여 있었는데 제가 방송 마치고 한 1시 20분, 뭐 30분 사이에 소통관을 탁 들어서니까 제가 이제 한동훈 캠프의 대변인을 공식 조인했다는 게 여러 매체 통해서 뉴스가
네.
음,
네네.
났잖아요. 그리고 저를 이제 알아보시니까 엄청 환호를 하시는 거예요.
네.
막 소리 지르시고.
음, 어.
그래갖고 아, 저한테 환호하지 마시고 나중에 대표님, 후보님 오시면 그때 환호하시라라고 하는데 막 제 이름을 연호하니까 그 1시에 이제 나경원 의원이 기자회견 하고 있었는데 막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기자들이 한 대표 왔나 보다.
네.
아.
한 원장 왔나 보다. 막 그래갖고 막 두리번두리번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나가니까 아니 뭐야 정광재 대변인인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나경원 의원 얼마나 배가 아팠을까요?
예, 이랬는데
자, 그럼 한 가지 질문하고, 예,
네.
네, 네.
네.
말씀하시죠.
그게 그래서 6월 23일에 출마 선언을 하고요.
끝나면 질문하겠습니다.
7월 23일에 당대표 선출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밖에 안 했죠.
음, 네.
음.
지금 룰루라라님께서는 그때 기억이 나셨나 봐요.
자,
그때 되게 전당대회 때 그때가 많이 생각난다고 그런 기억도 주시네요.
그렇겠죠. 네, 네.
네.
저 내란 특검에 실드 치기 위해서
네.
네.
우리 나경원 씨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이런 메시지도 사실은 주변에서 많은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2번 항목이었죠.
네, 2번 항목.
그게 답번 2번이었죠.
네, 43% 나왔습니다.
네,
뭐 43% 나왔네.
네.
저는 사실 그 계엄 당일에 11시 한 55분쯤에 국회에 도착했는데,
네, 네.
어.
이게 다 닫혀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그때 당직자가 대변인님 당사로 모이라니까 당사로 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저는 국회 의결에 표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기를 쓰고 이렇게 뭐 담을 넘어가서 할 필요는 없을 상황이에요. 사실 그때 모든 상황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당시에 한동훈 전 대표가 의원 텔레방에 빨리 국회로 오라라는 얘기도 제가는 접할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 당사로 가라니까 당사 갔어요.
음.
당사에 가니까 한 3, 40명 되는 의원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당사 분위기 좀 얘기해 주십시오.
근데 그때 나경원 의원도 거기 계셨어요.
예. 음.
나경원 의원이 판사 출신이니까 계엄법과 관련해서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의원들에게 계엄 해제가 됐지만 뭐 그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통해서 의결하지 않는 한 계엄은 유지된다.
음.
뭐 이런 정도까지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오.
음.
나경원 의원이 그때 당시에 그 전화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때 몰랐어요.
그땐 몰랐죠.
음.
예, 예.
근데 나중에 보니까 추경호 원내대표하고 나경원 의원은 전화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통화 내역이 나왔죠.
맞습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예.
근데 추경호 원내대표가 밝힌 내용은 당과 상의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네.
음.
이 얘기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뭐 계엄을 해제 막아라 뭐 이렇게 얘기는 전혀 지금 나온 건 없잖아요.
음. 네.
저는 내란 특검과 관련해서 특검 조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당시의 통화 내용이 비화폰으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녹음도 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해제 막아라라는 지시를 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당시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한 이야기가 급박했던 상황에서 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뭐 나경원 원내대표가 나경원 의원은 어떤 전화를 받았는지 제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전화를 받았다는 이유만으로 조사는 되겠죠.
아, 당 그렇죠. 증거가 없는데. 그럼
조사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화 받았는데 뭐라고 했냐? 통화 시간은 얼마였고 뭐
그렇죠.
음.
그런 것도 아마 디지털 footprint가 나와 있잖아요. 그 포렌식 하면.
그렇죠. 포렌식 하면 나오죠.
네.
예.
네.
그 비화폰하고 일반 전화기하고 전화가 되면
네. 녹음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 되고 있습니까?
녹음이 안 되죠. 예, 예.
근데 그 시간이 참 수상하죠.
아,
보면은 추경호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밤 11시 22분에
22분인가요?
네.
1분간 통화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분이 그 문자를 한 게 11시 4분에는 국회로 가라고 했다가 당사로 가라고 한 게 11시 14분이고요.
그렇지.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11시 26분에 40초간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당일날 밤에 통화한 게 굉장히 좀 의심이 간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요. 두 분은 제가 생각하기엔 이제 특검 조사가 시작되면은
국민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네.
네.
그건 특검이 아니라 검찰 조사에서도 두 분은 부를 것 같아요. 아, 전화 통화했는데 무슨 얘기했냐?
그렇죠.
그렇죠.
한번 부를 것 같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은 뭔 얘기했냐?
아, 그렇죠.
얘기는 되겠죠.
근데
자, 하나 저 궁금해서 그런데
근데
네네.
30명의 전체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그 당시에 안에 계셨으니까.
네, 진짜 근데 제가 당 대변인인데 이렇게 <laughs> 너무 폄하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우왕좌왕이었습니다.
그렇죠.
우왕좌왕.
음.
그러니까 아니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냐?
근데 그랬을 것 같아. 그렇죠.
계엄 이유를 알아야 우리가 뭐 대응을 할 거 아니냐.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배준영 의원이 원내 수석이었는데 배수석 빨리 그 대통령실에 계엄 왜 했는지 파악해봐라.
음.
그걸 우리에게 공유해줘라 라고 했는데 당시에 배수석이 나와서 통화가 안 됩니다.
<gasps>
저도 연락이 안 됩니다.
음.
사실 우리가 계엄 맨 처음에 했을 때는 가장 의심스러운 건 뭐였습니까?
음.
아, 뭔가 휴전선에서 급변 사태가 있나 보다.
그렇죠.
음.
예.
또는 민주당 의원이, 저는 적어도 민주당 의원 몇 명이 중국이든 뭐 북한이든 공모했다. 그런 명확한 근거를 뭐 국정원이든 경찰이든 검찰이든 잡아갖고 이거 봐라 얘네들이 지금 반국가 세력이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거에 대한 이게 대공용의점이 있다.
간첩 사건 쉽게 얘기하면 대공용의점이 있다.
이럴 줄 알았는데 그게 없어갖고 좀 놀랬죠.
저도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파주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보면은 저희 집에서 한 3km 정도?
아, 그래. 파주 살잖아요. 네.
한 2.2 킬로가 이제 통일전망대고요.
그치.
거기서 이제 1km 정도가 되는 곳이 북한이에요. 엄청 가까운 데 있어서 대남 방송도 들리는 곳이란 말이죠. 저는 그날 밤에 진짜로 전쟁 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치.
다들 그랬죠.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결국에는 결과가 뭡니까? 참 진짜로 국민들 불안에만 가득 떨게 하고 새벽에 잠도 못 자게 하고 말이야.
네. 아니, 그 계엄 끝나고 나서 그런 짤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 김정은이 되게 황당해하는 얼굴하고, 야, 남조선에 계엄이 났대.
<laughs>
우리 군 중에서 우리 간첩 중 누가 잡힌 거야? 그러니까 그런 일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 몰래 내려가다 걸린 거야? 그런 일 없습니다. 그건 뭐야? <laughs> 아, 요런 짤이
아니,
왜 그런 거래?
돌았어요.
근데 사실 90년대만 하더라도 막 강릉에 저
네. 네.
그렇죠.
잠수함 와갖고 막 그런 거
아, 그랬죠.
<laughs> 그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런 정도 되면 제가 뭐 계엄 했다고 하더라도 인정할 수 있잖아요. 사실 급변 사태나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러니까 계엄의 요건이 그거잖아요. 전쟁, 사변에 준하는 그 긴급 사태만 계엄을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아직도 몰라요, 우리가. 예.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일일 동태조사했는데 1위가 김건희 특검에서 밝혀지는 거 1위가 압도적으로 명태균 수사 나오더라고요.
음.
예.
음.
그게 어쨌든 계엄에 좀 이슈가 있는 거 아닌가? 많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예, 예.